반갑습니다. 독설윤입니다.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? 자, 이번에는 이제 저번에 이어서 2탄이죠. 이제 저번까지는 모르파까지 설명드렸다면은 이번에는 라아카르까지 잡을 수 있는 그런 빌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먼저 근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저번과 다르게 장신구 같은 거는 그대로 가셔도 됩니다. 아니면은 아제오스한테 얻을 수 있는 하늘반지를 끼셔서 치명타 확률과 근접 피해를 들고 가셔도 됩니다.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피흡 세트를 맞춘다, 그러니까 방향을 피흡 세트로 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, 좀 딜적이라든지 좀 그런 부분을 좀 강하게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하늘반지를 챙겨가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침몰한 바다에서 얻을 수 있는 보초병 투구, 그 다음에 요거는 잊혀진 폐허에서 얻을 수 있고, 요거는 바다의 대도시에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무기 같은 경우에는 전투도끼를 활용하셔도 되고, 아니면은 치명타 피해 관련된 무기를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 아제오스까지 미신 분들은 룬송이라 그러죠. 룬의 노래. 해외에서는 룬송이라 그러는데 요거를 만드시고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요것도 근접 공격 시 체력 10이 붙기 때문에 효율이 좋아서 요거 먼저 얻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게 아니시라면은 그냥 일반 치확치피 붙은 그런 무기 끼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보기 쉽게 설명해 놓은 영상 있으니까 그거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로 마법사입니다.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저번 영상에서 구했던 요 곰팡이 반지와 그다음에 구리 십자가 목걸이를 활용해서 치확을 끝까지 올려주고, 그다음에 비전지팡이를 활용해서 치명타 확률을 또 올려주고, 용암 낚시로 얻을 수 있는 물고기를 활용해서 치확 CP를 올려주는 요리를 만들어서 드시면은 아마 한 60%까지는 오르실 겁니다. CP 관련 스킬도 찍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먼저 마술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도시, 요 보초병 투구처럼 대도시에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곰팡이 반지 같은 경우에는 아제오스 황야의 곰팡이 바이옴에서 얻으시면 됩니다. 구리 십자가 목걸이도 만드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진주동뿔과 팔색석 가방이 있는데 이것도 제작대에서 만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원거리입니다. 원거리 같은 경우에는 저번과 바뀐 거는 장신구 정도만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래서 추가된 거는 흰 유리반지, 이것도 대도시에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무기 같은 경우에는 치확치피 붙은 청용 무기나 아니면은 가시 소총을 추천드리고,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궁금하신 내용이나 질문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코드 서버에 남겨주시면은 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독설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